놓치면 후회할 꿀템 상품 삼 종 알리익스프레스 추천. TESSAN 타워 멀티탭은 진짜 예쁜 디자인과 기능성으로 가득 차 있어요. USB 포트가 세 개나 있어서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특히 C타입 포트 덕분에 최신 기기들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죠. 투엠의 긴 케이블 덕분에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서지 보호 기능이 있어 소중한 기기를 안전하게 지켜준다는 사실도 믿음직스러워요. 전체적으로 사용하기 편하고 실용적인 멀티탭이라 추천드려요. 고압 handheld 욕실 샤워헤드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절수 기능이 탁월해서 물을 아끼면서도 강력한 수압을 느낄 수 있어요. 특히 LED 디지털 온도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물 온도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편리하답니다. 가압 조절식 스프레이로 다양한 샤워 스타일을 즐길 수 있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욕실 인테리어와 잘 어울려요. 사용 후 피부가 촉촉해지고 피로가 싹 풀리는 느낌이에요. 욕실에서의 소중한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. 이번에 사용해본 뚜껑이 달린 자동 쓰레기통은 정말 훌륭해요. 모션 센서로 작동되어 손이 더럽혀지지 않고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려요. 특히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져 마음까지 편안해지는 느낌입니다. 터치패드 방식이라 사용도 간편하고 라운드 형태의 구조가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네요. 침실이나 욕실, 주방, 사무실 어디에 두어도 스타일리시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. 이 작은 스마트 쓰레기통으로 일상이 한층 더 쾌적해진 느낌입니다.